안녕하세요. 국내 해외 공시 분석해서 매일매일 10% 수익을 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자, 오늘 앱토스 정말 중요한 결전의 날 중 하나입니다. 제가 1월 초부터 지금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관련해서 이더리움 경쟁 종목들 전부 주목해야 된다 계속 말씀드렸었고, 진행하는 프로젝트의 3차 서막 앱토스 해커톤으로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앱토스 어떻게 다시 드리블 해나가야 할지 그런 중요한 내용이 많이 나오니까요. 집중해서 시청하셔서 꼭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야기에 앞서 앱토스 지난주에 수익 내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해커톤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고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 같이 먼저 공유를 해드린 무료 정보 공유방이 있는데요. 해당 무료 정보 공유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바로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앱토스 정확히 20일이죠. 설 연휴 전에 이 구간에서 2차 펌핑을 예고해드리면서 1,500원에서 11,000원 사이에 진입하시면 된다라고 매수 타점 공유해드렸고, 월요일에 많은 분들이 이제 설 연휴 끝났는데 설날 랠리 조정 들어오는 거 아니냐 하시면서 이제 익절해야 하는 거 아니냐 우려들 많이 하셨는데, 제가 직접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저희 무료 정보 가족방 분들께 매도 타점 공유해드릴 테니 기다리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조정 구간 이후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 끝까지 믿고 따라와 주셔서 평균 130에서 150% 사이 수익을 내셨는데요. 믿고 따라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설날 랠리가 끝나고 단기 조정이 오는 것이 뻔히 보이는 상황에서도 매도 사인을 내드리지 않은 이유는 바로 이 서울 해커톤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들 인증해주고 계시고요. 방에서 직접 수익 실현하기 전에 중간에 상승하는 과정에서 찍어주신 인증샷들입니다. 이런 매수 매도 타점과 언제 팔아야 되는지 아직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문자 보내주셔서 들어오실 수 있는 만큼 광고와 이상한 사람들이 없고 정보 위주 그리고 매매 정보 위주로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깔끔한 정보 공유방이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면 후회 절대 없으실 겁니다. 해커톤으로 다시 돌아와서 일정 매매의 핵심은 주요 일정이 연달아 잡혀있을 때 시장 반영에 대한 줄다리기를 잘하는 건데요. 서울 해커톤의 경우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차트에 큰 영향이 있을 정말 중요한 공시입니다. 각 코인별 바이낸스 해커톤, 다른 코인 해커톤 등등 이 해커톤은 코인 업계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행사인데요. 이 해커톤에서 앱토스 연구소의 수장과 앱토스 개발진들 그리고 운영 headquarter들이 참석하고 국내 블록체인 accelerating 회사인 해시드의 시니어 투자자부터 국내 코인 업계들의 인사들이 대거 참석합니다. 향후 레이어 1 프로젝트인 앱토스가 자신의 생태계에 상주하게 될 다른 코인 프로젝트들에 대한 전망과 이더리움의 가장 큰 숙제인 확장성 문제 해결, 이 해결에 대한 결정적인 경쟁력에 대해 논의가 될 예정입니다. 딱 봐도 3월 이더리움 상하이 업그레이드를 기점으로 우리 1, 2차 성공적으로 끝마친 이더리움 경쟁주 프로젝트의 핵심 일정이라고 이젠 어느 정도 눈치채셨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자료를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아무리 좋은 매수 매도 타점이 있다고 해도 아무 명분 없이 타점만 공유했을 때 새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 참여하신 분들은 소중한 투자금을 투자할 때 걱정부터 앞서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저라도 그냥 정보 나열해서 여기 매수 매도입니다 라고 말하면은 절대 못 믿습니다. 무료로 아무 대가 없이 입장했는데 정보를 준다 한들 그게 신뢰가 있을까요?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근거를 나열해드리면서 납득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투자는 절대 투기나 도박이 아닙니다. 철저한 분석 속에서 수많은 해외 지표들 그리고 해외 고래 움직임까지 파악해서 안전한 구간을 유추해서 이렇게 결론 짓는 부분입니다. 그 결과물이고요. 두 번째는 저의 개인적 만족입니다. 이 무료 정보 공유방에는 제가 2년 넘게 운영이 되고 있는데 작년 11월 FTX 하락장부터 위믹스 상장 폐지빔 그리고 웨이브, 카바, 벨로 프로토콜 등 이 유의 종목 랠리가 계속될 때 그 유의 종목으로 단타 수익을 냈는데 오래 계신 분들은 이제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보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경우는 제가 1월 달에 5일 정도 연달아서 이렇게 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전 시간에 이 매수 타점만 종목명만 보고서 그냥 매수하시고 제가 지금 매도하셔야 됩니다 라는 매도 사인도 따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때만 해도 750분이 함께하고 계셨는데 1월에 들어오신 분들 정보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400분 정도가 더 들어오셨는데 아직 아무도 나가지 않고 방에서 정보랑 종목 보면서 투자에 이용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정보가 훌륭하다는 소리겠죠? 매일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는 게 제가 공유해드리는 자료들 그리고 지표들 공부를 하셔야 혼자서도 이렇게 수익을 안전하게 내실 수 있다라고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에서 공유해드리는 매매 노하우, 제가 직접 작성한 노하우들을 공유해드리면은 이거 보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수익 인증해 주실 때 수익이 달라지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근데 안 하시는 분들은 계속 같은 질문을 반복하십니다. 그냥 정말 간단하게 적용할 수 있는 이동평균선과 캔들의 모양, 그리고 캔들의 패턴, 그리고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때 이 흐름 파악 방법, 그리고 거시경제는 빠르게 습득할 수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적어드렸지만 제가 거시경제 부분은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것들을 적용한 실전 매매 방법까지 이렇게 노하우 폴더까지 이렇게 강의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공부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불과 두세 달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높은 수익률들 200%, 300%, 100% 높은 수익률도 많이 보고 계십니다. 이런 수익을 보시면 이제 공부할 의지가 더 활활 타올라서 더 열심히 공부하는 케이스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도 이렇게 앱토스 해커톤 내용 실시간으로 1월 9일 솔라나 컨퍼런스 때처럼 공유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제가 공유해드린 양질의 자료와 정보들 공유받아 보시면서 하루에 단 10분이라도 공부하시고 처음엔 매수 매도 타점 공유받아서 투자의 재미부터 그리고 방법부터 알아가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세요. 정말 깔끔하게 정보만 공유하고 이렇게 매매에 관련된 이야기만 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는 절대 도박이 아닙니다. 정보가 많으면 이기는 정보 전쟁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재료로, 더 좋은 정보로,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